백두대간의 중심축 태백산 유일사 주차장으로부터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구간입니다. 아, 앞으로 정상까지, 정상에서 천제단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아, 기대했던 상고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이 어느 정도 쌓였습니다. 이쪽은. 아. 죽겠습니다. 죽겠어. 그나마 상고대를 좀 볼 수 있다는 그 하나로 지금 아, 중턱까지 왔네요. 이제 천제단 일 점 사 킬로미터 남겼습니다. 저쪽 왼쪽으로 보이는 곳이 지금 천제단 가는 길인데 상고대가 있습니다.
아니, 앉아서 쉬고
눈이 온다는 소식 듣고 올라왔더니 아, 아직 날씨는 흐리고 아침에는 햇빛이 비쳤는데 지금은 지금 안개처럼 약간 자욱합니다. 눈이 다시 올 것 같습니다. 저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함백산인데 함백산 정상이 아까 뿌였습니다. 이제 정상에 올라가면 보일 수도 있겠어요. 이제 햇빛이 찌게 된다면. 근데 햇빛은 비치지가 않을 것 같아서 눈이 다시 내릴 것 같습니다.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섯 시 되면 안 온다니까. 일곱 시.
아, 죽이네. 그래도 선, 야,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이제 조망도 좋아지고 경치도 아주 좋네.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아, 힘내요, 아우님.
힘들어 죽겠어요.
거의 다 와가요. 이제 데크만 올라가면 우리 또 만화님이 또 싹 찍어주시니. 아, 빨리 갑시다. 천천히.
어. 빨리 와요. 아, 우리, 우리 와이프 잘 가고 있습니다. 하, 지치지도 않아요. 지치지도 않아. 대단합니다, 아주. 아, 대단해요, 아주. 이쪽 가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딱 저기 있고 기가 막힙니다. 정상으로 올라가는 아, 이거 또 예쁘고요. 우후! 기가 막히죠? 거울하고 그냥 거울하고 진짜. 야, 태백산, 태백산 답습니다. 태백산 다오. 안 그래요? 엘사님 빨리 오세요, 엘사님. 엘사님.
어, 진짜 멋있다, 여기.
아, 있습니다. 이건 뭐, 어우, 예술입니다, 예술. 그림으로 그려도 이렇게 못 그릴 겁니다, 아마. 이야, 예?
야, 이 나무도 특이해요. 그것도 특이하네요. 나무 봐봐.
예.
아.
아주 그냥, 아이고, 아이고. 우! 아, 저, 아주 좋아요. 하하하하. 이거 봐봐요, 뭐.
<laughs> 와, 너무 좋다.
야, 너무 다
천제단까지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
아, 아직 영 점 오.
와, 여기도 멋있다.
아, 백두대간 운탕고도 함백산 저쪽.
아,
야,
칠백 미터 더 가야 되네.
예. 이제 천제단까지 이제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칠백 미터. 유일사 주차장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 삼 점 삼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삼천삼백, 삼 점 삼 킬로미터. 육백 마지기. 야, 멋지네요, 멋져. 아까 저 날씨가 좀 흐릴 뿐이지 이번 햇빛까지 그냥 쫙 내려쳤으면 상고대 반짝반짝, 온 사방이 반짝반짝. 아주 죽입니다. Good입니다, good.
만경대로 내려가야 되네.
아, 아니, 아니요. 우리 이따가 곧바로 내려가시자고요.
백두대간. 너 다시 이제 똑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달 첫 번째 산행이자 강원도 세 번째 산행입니다. 바람산 계방산에 이어 여기 강원도 태백시에 위치한 태백산 국립공원의 태백산 정상부 장군봉입니다. 장군봉. 아, 유일사 주차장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장군봉 정상부입니다. 기대했던 상고대도 있고요. 아, 예술입니다, 예술. 눈이 많이 내린다는 그 소식에 아침부터 산행을 시작하였고, 근데 약간 흐린 날씨에 볼 수 있는 그렇게 조망이 그렇게 에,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흐린 날씨 때문에 계속 눈이 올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저쪽으로 앞으로 바라보이는 천제단까지 한 오백 미터 거리, 장군봉에서 인증샷을 찍고 천제단까지 가겠습니다. 우선 주위 경치 한번 둘러보시죠.
형, 저 사진 좀 찍어줘요.
끊어요 이제. 자, 보십시오. 이 넓디 넓은 상고대 어떻습니까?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이거 이월 첫 번째 산행에 이렇게 어? 기가 막힌 상고대 보셨습니까? 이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사방이 지금 상고대, 어? 날씨는 좀 흐린 것 같지만 지금 또 눈이 엄청 쏟아질 것 같습니다. 야, 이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상고대입니다. 예술입니다, 예술 진짜. 와, 이 천제단까지 가는 방향은 정말 장관입니다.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장군봉에서 천제단까지 가는 그 방향입니다. 자, 안 그렇습니까, 여보? 아우야, 어때? 죽이지? 야, 이건 뭐. 자, 천제단까지 갑니다.
말할 수 없이 멋지고 예쁩니다. 이거 누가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다 해도 이런 그림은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건 뭐, 이 산타랑 평택형님, 오늘 강원도 세 번째 산행이었습니다. 아, 와이프랑 동생이랑 아침 일찍 태백산 국립공원에 이렇게 올라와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야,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예술 그 자체입니다. 예술 그 자체. 기대했던 상고대도 그냥 온통이 새하얀 눈꽃 세상입니다. 눈꽃 세상. 감상들 하시죠. 야, 에, 태백산 정상부 장군봉에서 여기 천제단까지 도착했습니다. 아, 천제단부는 어, 상당히 바람이 매섭게 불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바람이 상당히 예, 엄청나게 붑니다. 엄청나게 불어요. 그 천제단에서 바라보는 어, 그 조망하고 저쪽 장군봉에서 바라보는 그 조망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 예술입니다, 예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바람과 세상이 안 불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이따가 다시 내려가면서 찍겠습니다.